네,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이영훈 목사님께서 쓰신 감사의 기적이란 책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감사해야 할 네 번째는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마지막 심판의 때에 마귀와 그를 따르던 세력들이 심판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이미 결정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마귀의 세력은 이미 꺾였습니다. 더 이상 마귀는 우리를 짓밟을 수도 우리를 괴롭게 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위대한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구원이 임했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 즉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도 마귀는 아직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끊임없이 참소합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지적하고 또 정죄합니다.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또 절망하게 하며 파멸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마귀의 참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무력해집니다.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함을 받은 우리를 마귀는 더 이상 참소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을 의지함으로 옛사람의 모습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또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믿음으로 나아가 주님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을 사는 동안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에 감사드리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주신 것에 감사드려야 합니다. 진정한 감사는 고난 중에 드리는 감사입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드리는 감사입니다.
문제가 있고 절망이 다가온다고 해서 포기하거나 낙심하거나 또 주저앉지 마십시오. 감사를 드릴 때 모든 어려움을 넉넉히 이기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구원에 감사드리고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감사드리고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주님의 나라가 임하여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쳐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천국은 상상 속의 세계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가 가게 될 곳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또 부활하셨습니다. 또한 이로써 우리에게 천국 시민권을 주셨습니다. 천국 시민권을 가진 우리는 이 세상에서 겪는 일로 낙심하거나 좌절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세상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천국과 비교될 수 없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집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진 사람에게는 영혼의 참 만족과 또 기쁨이 없습니다. 끝없는 욕심으로 인해 원망과 불평이 그 마음속에 자리 잡게 되고 결국 그 영혼은 황폐해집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 어떠한 고난과 환난이 다가와도 천국을 바라보며 감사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의 삶이 천국의 삶으로 변화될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함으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